아, 농약은 다 쳤는데, 아, 왜 이렇게 추워? 에스에스 수고했어. 어, 기름. 아, 저거를 들고 와? 자, 농약은 다 쳤는데, 농약 다 치고 나니까 완전 개춥네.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. 오늘 사월 사일 꽃이 피려고 거의 뭐 풍선처럼 불어오르고 있는데, 조만간 제초, 제초 작업해야 될 판이네. 풀 빨리 자란다, 씨. 어, 추워! 음, 여기 이제 뭐 피기 직전이네. 여기 몇 그루가 심어져 있나? 그건 아무도 모르지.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펄럭이고 있어, 이거? 어? 어우, 비 온다는데, 이거? 정비를 좀 해고 가야 되나? 아, 춥다. 집에 가고 싶다. 추워. 오늘 사월 사일 뭐, 뭐를 쳤냐? 음, 라조민, 그리고 골든타임, 그리고 침투제. 한 병에 오천 원. 두 병 가져가면 되고. 새로 심은 놈들은 잘 살고는 있는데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그루나 남았네. 여기 살고 있나 이 새끼들. 네 그루 남았는데 요걸 오늘 심고 가야 되겠네. 심고. 아, 농약 치면서 그냥 옷이 다 젖어가지고 척척하니 그냥. 자, 꽃이 피면서 싹도 같이 날려고 하네.
짠! 밭 길어. 춥다. 집에 가고 싶다. 여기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차광막이 그냥 훌렁훌렁 훌렁 그냥 다 벗겨졌네. 자, 이 나무가 뭐냐? 어우, 냄새 좋아. 얘는 국송나무도 아니고 음... 아몬드 나무네. 아몬드. 아몬드 생각이 났어. 아몬드 나무. 아몬드 나무인가도 모르고 작년에 뭐 그냥 막 몽창 잘라가지고 올해 뭐 달릴란가 모르겠네. 작년에 달렸던 거 어떻게 나 기억도 안 나네. 어우, 냄새는 좋아. 어우 씨, 냄새 아주 작살이네. 어우, 올해 아몬드 좀 먹나? 아하, 이쪽에 정리를 좀 해야 되겠는데? 아, 퇴근 시간 다 됐는데 이거 어떡하나. 할 것도 많고. 우, 잘 자라고 있어. 중간이 다 털렸어. 오. 어이씨, 털렸다고 그냥 순을 딱 땄더니 순이 살아있는 거네? 살아있어. 아, 작년에 블루베리 나무 뽕삼 덩쿨이 뒤집길래 그냥 내버려뒀더니 폭사하셨네. 폭사하셔서 돌아가셨네. 여기도 돌아가시고 약간의 좀 정비를 해야 되겠는데? 밭만 허벌나게 컸지 이건 뭐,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농약 치면서 빨리 몸이 젖어가지고 빨리 가서 샤워를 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게 새로 심은 녀석인데 일단은 싹이 터지고 있는데 이것도 새로 심은 거, 저것도 새로 심은 거, 뭐 사방팔방 싹 새로 심었네. 얘도 새로 심은 거. 잘 살고 있어. 자, 집에 가자.